안녕하십니까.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, 아, 비제이 아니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. 시청자분 한 분이 댓글로 질산은과 그 다음에 구리, 예, 그 다음에 질산구리, 은의 치환 반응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일단 하나 찍고 갈게요. 자, 일단 제가 먼저 적어 보겠습니다. 자, 질산, 잠깐만요. 질산은, 그 다음에 구리, 치환 반응이죠. 구리, 이게 질산구리, 그 다음에 은으로 떨어져 나오는 반응이죠. 은. 오케이, 한번 해봅시다. 질산구리는, 자, 질산이니까 엔오 쓰리, 오케이. 그 다음 은이니까 에이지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플러스 구리, 금속 같은 것들은 그냥 다 그냥 하나만 써놓으면 돼요. 금속 같은 건 그냥 다 하나만 써놓, 써놓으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? 근데 요 녀석이, 요 녀석이 잘 봐요. 어, 질산 구리가 되면 씨유 엔오 쓰리 투가 됩니다. 이건 좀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리고 에이지가 돼요. 자, 에이지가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는 이제 좀 설명을 해야 됩니다. 중요한 거니까. 사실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러분들 중이 때 이거를 배우고 오셨어야 돼. 이온결합을. 오케이? 이온결합을 배우고 오셨어야 돼. 아시겠죠? 엔오 쓰리 질산은 이온은요, 질산 이온은 마이너스고요. 몇, 대표적인 예를 좀 몇 가지 적어드릴게요. 오에이치 수산화 이온은 오에이치 마이너스고, 그 다음에 탄산 이온은 씨오 쓰리 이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질산 이온은 엔오 쓰리, 어, 엔오 쓰리 마이너스 했구나. 엔오 쓰리 마이너스, 뭐 그 다음에 암모늄 이온은 엔에이치 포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근데 문제는 뭐냐? 문제는 질산 이온은 마이너스 일이에요. 마이너스 일. 근데 저 에이지 엔오 쓰리가 결합해서 아무것도 숫자가 없다는 얘기는 빵이거든요. 그러면 결국은 엔오 쓰리 마이너스 일가 이온이 에이지랑 결합했을 때 요 녀석 하나, 요 녀석 하나 결합했다는 얘기니까, 오케이? 하나하나 결합했다는 얘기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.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 에이지 플러스하고 엔오 쓰리 마이너스가 결합에 의해서, 그러니까 이건 중학교 이 학년 때 다 정리를 하고 오셨어야 돼. 아시겠죠? 그래서 얘가 에이지 엔오 쓰리가 됩니다. 그러면 결국은, 결국은 얘는, 얘는 요거를 만족하는 거고, 근데 문제는 씨유가 문제야. 씨유는요, 이온화가 될 때 씨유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가 떨어져 나와요. 중학교 이 학년 때 scimath를 좀 일찍 만났으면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어, 전체적인 설명을 했을 텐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시간이 없으니까. 아시겠죠? 그럼 얘는 전자를 두 개 떼낸단 말이에요. 오케이? 두 개를 떼네. 그럼 이 두 개를 다 누가 수용해야 돼? 에이지 플러스가 수용해야 돼. 수용.
수용해야 돼요. 아시겠어요? 에이지 플러스가 어떻게 된다고요? 수용해야 된다고. 오케이? 수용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냐면 요 녀석이 엔오쓰리 마이너스라는 녀석하고 결합해야 돼. 그러면 결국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잖아요. 그럼 결국은 이것을, 이것을 씨유하고 엔오쓰리하고 결합해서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, 오케이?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잘 봐요. 씨유가 이 플러스니까 즉 이거를 숫자로 표현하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엔오쓰리는 마이너스, 어, 마이너스니까 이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를 무력화해서 빵을 만들려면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해야만 빵이 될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러면 결국은 엔오쓰리 마이너스라는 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녀석이 두 개가 필요한 거야. 그래야 마이너스 이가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얘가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엔오쓰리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결국은 씨유 이 플러스하고 두 개의 엔오쓰리 마이너스가 결합해서 결국은 어떻게 된다? 씨유 엔오쓰리가 두 마리가 필요하다는 거죠. 오케이? 두 마리. 그래서 이렇게 엔오쓰리를 묶어서 두 마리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야. 아시겠죠? 왜? 얘는 한 마리고 얘는 두 마리니까 공통인수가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를 뒤로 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 녀석이 탄생된 거예요. 아시겠죠? 요 녀석이 탄생된 거야. 그러면 결국은 여기에서 엔오쓰리가 두 개니까 여기도 엔오쓰리가 두 개가 돼야 돼. 두 개가 돼야 돼. 근데 만약에 어 그러면 scimath님 얘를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? 엔오쓰리 투 이렇게 얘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? 안 되죠. 왜? 얘는 에이지 플러스잖아. 얘는 엔오쓰리 마이너스잖아. 그쵸? 근데 이 녀석이 두 개 있다고 그러면 이 마이너스에 플러스 일이니까 중성이 될 수가 없지. 오케이? 중성이 될 수가 없죠. 그러면 여기에다가 괄호치고 하면 안 돼. 안 돼. 그러면 어디로 빼야 돼요? 앞으로 빼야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자, 다시 그러면 얘는 이제 드디어 이에이지 엔오쓰리가 됐어. 그러면 엔오쓰리도 묶어서 두 개, 그 다음에 에이지도 두 개. 이렇게 된 거겠죠. 그럼 이에이지, 이에이지 엔오쓰리 플러스 씨유가, 오케이? 씨유가 되고 엔오쓰리가 이제 두 마리면 되죠. 그죠? 두 마리 플러스 이제 문제는 여기야. 에이지가 두 마리잖아. 그러니까 이에이지 이렇게 빼내면 돼요. 그러면 정답은 어떻게 된다? 이 녀석은 이에이지 엔오쓰리가 씨유하고 반응해서 구리하고 반응해서 씨유 엔오쓰리 투가 되고 이에이치가 빠져나온다. 이렇게 표현해 줘야 돼요. 이게 답입니다. 이게. 아시겠죠? 오케이, 좋아요. 이건 조금 어려웠어요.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 개념이 없으면 많이 어려운 부분이에요. 아시겠죠? 오케이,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